여러분, 굿모닝입니다. 와, 그 아침에 따뜻한 커피도 챙겨주셔서, 그리고 <laughs> 저희가 아무래도 좀 따뜻한데 오래 살아가지고 겨울옷이 별로 되게 빈약했어요. 근데 와, 진짜 이렇게 두꺼운 옷 처음 입어봐요. <laughs> 진짜 하나도 안 추워. 지금은 이제 해가 아홉 시 이십 분에 뜨고 지는 거는 한 일곱 시 정도에 지는데 이게 매일매일 오 분에서 십 분씩 빨라진대요. 해가 지는 게. 십일월 중순부터는 아예 해가 뜨지 않는, 어, 아예 해가 뜨지 않는데요.
십일월 십오일부터 일월 십오일까지는 해가 안 떠.
그래서 정말 하루 종일 깜깜하다고 하고, 그 다음에 여름에는 또 백야라 그래가지고 해가 이렇게 네, 한번 뜨다가 한번 뜨고 지지 않고 계속 이렇게 돈대요.
지지를 않아. 지평선, 지평선에서 이렇게 쫙 돈다 그래요.
얼굴 꽁꽁 어는 기분 진짜 오랜만인 거 알아?
어. 근데 이거에 포 wheeler 탄다고 생각해.
우와.
난 바클라바 갖고 왔는데.
아, 좋겠다. 어, 저희가 이제 출발해 보려고 하는데, 일단 저희가 비행기에서 어제 어, 목사님을 한 분을 만났어요. 그래서 그 목사님, 어, 한테 저희가 예배를 간다 그랬기 때문에 지금 포일러 타고 일단 교회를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완전, 완전 무장했어, 지금. <laughs> 아, 그래도 따뜻하네.
어?
엄청 따뜻하네.
어.
와, 얼굴 칼바람. <laughs> 와, 얼굴 아프네.
어.
교회까지 얼마나 걸려?
어?
얼마나 걸려?
어, 한 오 분?
오 분? 얼굴이 얼고 있다. 아, 늦었어요. 지금 교회 빨리 가야 돼.
얼굴 빨개진 거 봐.
볼 깡깡 얼었어.
어, 멋있는데. 오, 다시. 오. 이거 넣을래?
네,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You get more at the yours.
오케이.
That's where you want to go.
Okay.
It's pretty good.
Yeah. Okay.
So enjoy your trip.
Very nice.
Thank you so much. Appreciate it. Thank you.
All right. You'll enjoy with Billy.
왜요?
저희가 원래 교회에서 만나신 가, 만난 가이드랑 같이 가는 줄 알았는데 저희끼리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여기가 storm이 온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road condition이 어떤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얼마나 나갈 수 있는지도 모르고 사실 어, 좀 위험할 수도 있다고. 왜냐면 북극곰을 만나면 이제 진짜 위험하다고 해요.
만나면 너무 늦은 거지.
총을 가지고 있는 사람하고 이제 같이 간다고 하는데 이걸 어디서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너무 위험하지 않은 선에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Let's go.
Hello.
Hi.
Do you know if you can get, go out to Point Barrow?
Yeah.
Yeah?
Yeah, we just came from there.
Okay.
Oh, really?
Yeah.
Are there polar bears? <laughs>
No, we didn't see any.
Take your picture.
What's that?
Take your picture by my bones.
Take a picture by the boat?
Yeah.
Okay.
You got it from Point Barrow?
Yeah. Fossilized.
Wow.
Oh, this one today too.
Wow.
Wow.
There's there's people out there.
Okay.
Oh, really? Okay, because we don't have a gun.
Yeah.
<laughs> So,
There's a you see that little black spot moving?
yeah.
That's a four wheeler heading that way.
Okay.
Okay.
빠지고 있는 느낌이 들어?
아니, 여기는 어떻게 가야 되지? 저쪽으로 가야겠다.
되게 깊은데?
Wow.
와. 와, 이거 뭐야? 어.
<laughs> 넘어지지 마. 곰이 어디든지 있을 수 있다, 진짜.
그니까. 어, 여기 왜 이렇게 많아?
그니까 왜 냄새가 안 나지?
마을에서 고래를 잡잖아요. 그러면은 먼 곳으로 이렇게 버리나 봐요. 북극곰들 먹으라고. 그래서 약간 이런 덩어리들이 남아있는 것 같은데, 사실 고래를 잡는 거는 베로에는 이누피앗이라는 약간 부족이 사는데, 이건 이 사람들한테 고래잡이는 스포츠 fishing 이런 느낌이 아니고 정말 생계를 위한, 고래를 잡으면 그 고기를 다 마을 사람들하고 나누고, 그리고 한 마리를 잡으면 되게 막 굉장한 celebration이고, 이제 왜냐면 이 큰 고기로 마을 사람들을 먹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 부족이 잡을 수 있는 고래가 bowhead라는 고래예요. Oh my gosh. Look at this. 오! 어, 엄청 무거워.
진짜?
어.
아, 진짜 무거워.
아, 그래?
어.
안, 다, 안 들어도 돼. 미안해.
와, 진짜 말이 안 나와. 지금 한 영 점 팔 마일 정도만 더 가면은 어, 포인트 베로우가 나오는 것 같아요. 포인트 베로우는 이제 가장 북쪽인 거죠.
미국에서 지도로 봤을 때 그냥 가장 북쪽 끝에 있는 거예요.
미국에서는 가장 북쪽 끝이고 이제 전 세계에서도 몇 군데 포인트 중에 하나인 걸로 알고 있고요. 여기는 지금 차로 다닐 수 있는,
날씨 좋고 비 안 왔었으면 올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네, 뭐 지프 같은 차로도 온다곤 하는데 지금은 차로 오지는 못하고 다들 이 four-wheeler 에이티브이 같은 걸로 오는 것 같고, 쓰레기가 <laughs> 엄청 많아요, 바다.
으흠. 쓰레기도 쓰레기인데 그냥 고래 잔여 뼈 이런 것들이 진짜 많아.
어, 고래 뼈들이 엄청 많고, 고래인지 무슨 뭔지 모르겠 야생동물 뼈가 엄청 많고 쓰레기도 엄청 많고, 사람들이 이런 데 와가지고 막 뭐 주워가고 이런 것 같아요.
음, 맞아.
다 뼈 줍고 이런 것 같은데 일단 포인트 팔 마일 정도 더 가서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 포인트 베로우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다행히 북극곰은 없고 북극곰이 없다는 걸 알고 저희가 왔기 때문에, 근데 그래도 자꾸 지금 이렇게 쳐다보게 되는 것 같아요. 언제 나타날지 모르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북쪽으로는 미국에서는 땅의 끝입니다. 더 이상 갈 수는 없고, 어, 모르겠어요. 되게 기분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약간 이게 어떤 감정인지 잘 모르겠어요. 생각보다 안 춥고 아직 점점 여기 얼어가고 있어. <laughs> 와, 진짜 그냥 고래 뼈들이 그냥 막 널려 있고, 와, 진짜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 지금은 약간 바람이 세요. 지난주부터 바람이 계속 스톰이 있고 해서 바람이 세서 파도도 지금 굉장히 높고, 와. <laughs> 겨울이 되면 이 바, 이 파도가 정말 다 얼어버린대요. 이 바다가. 여기가 이렇게 꽉 다 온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걸어 나갈 수 있다고 하는데, 어, 겨울에도 또 보고 싶네. 아, 북극곰을 보고 싶은, 어, 무섭게 왜 그래? 곰은 없는 것 같고, 한번 가서 저게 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북극곰 있는지 잘 봐야 돼. 여기 오니까 좀 약간 좀 섬뜩해. 여기, 어, 고래 뭐라 그래야 되지? 무덤이라 그래야 되나? 약간? 근데 제일 큰 게 있어가지고 여기 보러 왔는데, 와, 어, 왠지 뒤에 막 북극곰 있을 것 같아가지고 무서워. 야, 니네 밥, 이거 먹으려고 온 게 아니고 그냥 구경만 하고 갈게, 진짜. 여기 지금 고래 그 고기들이, 그러니까 뼈랑 이런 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이제 다 살 저기 분해해가지고 다 나누고 나서 남, 남은 것 같은데, 와, 수염. 어, 근데 냄새 되게 심해, 여기는. 수염부터 해가지고 뼈, 갈비뼈 막 이런 거 막, 어, 이제 그 베로우 시티에서 고래를 잡은 다음에 이제 다 분해를 해서 마을에 나, 나눠주고 남은 거를 이제 여기가 이제 마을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다 갖다 놓는 거예요. 그러면 북극곰들이 마을로 오지 말고 여기 와서 이제 이걸 먹나 봐요, 남은 것들을. 그래서 여기가 이제 지금이 가을 whaling 시즌이 끝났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뼈랑 이런 게 있는 거고, 아직도 살이 조금 남아있어요. 여기 보면 살이 되게 많아요. 이거 눈 아니야? 와, 미쳤다.
고래 눈이네.
고래 눈이야.
와.
아, 근데 이렇게 보니까 좀 뭐라 해야 되지? 마음이 좀 이상한데, 고래가 사람한테 되게 좋은 동물로 알려져 있잖아요. 뭐 자연을 해하는 것도 아니고, 근데 이렇게 사냥을 한다고 하면 사실 안 좋은 시선으로 보는 사람들도 많이 있다고는 하는데, 어, 근데 이거는 이 사람들의 그래도 생계를 책임지는 그런 방식이잖아요. 이 사람들의 문화고, 그리고 고래를 잡는 것도 되게 힘들다고 해요. 그러니까 정말 이 사람들이 정말 열심히 해가지고 한 마리를 잡아오고, 그러면 온 마을들이 정말 좋아하고 이거를 나눠서 아, 생, 식량이 생겼다 이렇게 막 막 celebrate를 하고 막 이런다고 하니까 이렇게 막 불법으로 이렇게 상업용으로 막 고래를 잡고 하는 거랑은 다르기 때문에 뭐 이걸 이렇게 참여를 해본 게 아니잖아요. 그냥 와서 다 끝난 거를 바라본 거기 때문에 사실 이거를 저희가 뭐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음, 정말 나중에는 기회가 된다면은 그 좀 보고 싶어요, 진짜. 이렇게 정말 고래를 잡아서 이렇게 들어올 때 그 마을 사람 다 같이 모여가지고 막 그런 거를 좀 보고 싶은 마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아, 근데 갑자기, 갑자기 <laughs> 이게 뭐야? 갑자기 얼음 덩어리가 떨어지고 있는데, 어우, 씨, 거의 다 오긴 했는데.
살짝 아파.
아!
아, 아, 아!
아, 너무 아파!
아, 구슬 아이스크림이 입으로 들어와!
거의 다 왔어?
어!
아, 아파!
아!
봤어? 나 내려야 된다. 아, 도착. 와, 도착했습니다.
와.
살살 쓸어 먹으면 꼭 사시미처럼 먹으면 얘가 입에서 이렇게 바다같이 녹아.
아, 사시미로도 먹어요?
음, 음.
냉동 참치회 같은 느낌이네.
오. 이제까지 먹어본 것 중에 가장 제일 약간 특이한 그런 것 같아요. 아, 이게, 이게 그 고래 스킨. 오, 엄청 두꺼워, <laughs> 스킨이.
살짝 성냥같이 생겼다.
오, 너무 신기해. 그리고 이게 다 fat이래. 이게 다 오메가쓰리. 어, 아까 그 <laughs> 고래 만졌을 때 손에서 났던 냄새 나. <laughs> 어.
남은 게.
우와, 감사합니다. 에이원 소스를 묻혀서.
그러니까 다, 다 이렇게 종류별로 먹어봐야지. 종류별로 먹어보세요. 그래도 먹을, 먹을 만은.
음, 근데 되게 뭐라 해야 되지? 되게 쫄깃쫄깃. 음, 쫄깃쫄깃해. 조금만 이렇게 찍어가지고.
그냥 일단 하나씩 다 그냥 먹어봐야 될 것 같아.
어, 찍지 말, 소스 찍지 말고.
<laughs> 얼굴 표정이 다 너무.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November something is coming. November fifth.
얘는 순대 맛나.
그래?
응.
뭔데 보여줘봐.
이, 이거는 약간 순대 맛나. 그냥 먹는 거야? 소스 없이?
음, 되게 delicacy네. 진짜 말씀하신 대로 고등어.
생선, 어, 생선 맛이다.
나는 되게 향수에 젖은 게 제주도에서 할머니가 해주던 갈치 맛나. 맛있는데?
이거 내가 자기 좋아할 것 같다 그랬잖아.
자, 이거. 이것도 맛있고, 이건 어떤 맛이냐면 되게 부드러운 소고기 맛나.
생각보다. 응.
그리고 이거는 살짝 순대 돼지기 같은 건데 이거는 딱 순대 돼지기.
그치? 딱.
음. 그리고 이거는
그거, 그것도.
다 맛있어.
여기 살아도 되겠네 그럼.
응, 돈 살아야 될 것 같아요.
고, 어, 고래 잡는 거 따라 나가고
<laughs>
나 따라 나가고 얻어먹고.
저 사슴도 잡아오고 덕티도 잡아오고.
음, 오리도 잡아먹고.
어.
제 생각엔요, 일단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응, 응, 응. 그게 제일,
이게
그게 제일 무난해 처음에 먹으면.
제일, 제일 많이 먹지.
어.
그리고
그걸 먹탁이라고 그래. 그 껍질하고 그 비,
먹탁
먹탁이요?
어, 그 기름을
아.
삶은 걸.
그걸 먹탁이라고 그러고 그게 제일 무난해서 사람들이 그거를 제일 무난해하고.
딱 뭐라 그럴까, 너무 좋아요.
음, 좋으면 됐지 뭐. 그러면 이거 가져가 아예.
지금 다시 아침이 돼서 나왔는데 여덟 시 사십 분 정도가 됐고, 와, 어제랑은 완전 달라요. 어제는 눈이 이렇게 없었는데 와, 진짜 무슨 북극 나오는 다큐멘터리에 나오는 딱 그 북극에 와 있는 느낌? <laughs> 진짜 춥고 와, 또 해가 나오고 있어. 그래도 나름 몸은 좀 따뜻한데 얼굴이 진짜 춥네. 어제만 보고 가기가 조금 아쉬워가지고 다시 아침에 와봤는데 하늘이 진짜 예뻐요, 지금. 영하 뭐 오 도? 십 도밖에 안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체감상 지금 이 바람 때문에 체감상 더 추...
영하 이십, 삼십?
어, 발도 이제 조금씩 얼고 있어.
아,
<laughs> 와, 미쳤다.
여러분, 저희와 함께 땅의 끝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북극곰은 이렇게 찔끔찔끔 와가지고 북극곰을 보겠다는 거는 오만한 생각이었던 것 같아.
음흠.
우리가 못 본 게 행운인 걸 수도 있어. 그리고
맞아.
저기 고래랑 같이 묻히, 묻힐 수도 있어, 우리.
저기 있는 거 아니겠지? 보시면 어, 땅에 있는 모든 눈들이 이렇게 쓸려가서 바다로 가고 있습니다.
진짜 추워요.
진짜 추워요. <laughs> 어, 해가 뜨긴 했는데
<laughs> 바람이 엄청 세네, 오늘.
일단 이쪽에 와서 지금 보이는 게 진짜 그냥 고래 시체들?
아,
고래 시체들 있고 이제 어제, 어제 보여드린 그 무더기들도 보이고, 근데 진짜 이거는 어, 진짜 다른 느낌의 진짜
눈보라랑 새들. 어, 여기 온 지 삼 일째인데 지금 삼 일째 북극곰을 찾아다니고 있어요. 여기 포인트베로 쪽에서 계속 찾아다니고 있는데, 아야, 아, 지금 여기 사진을 찍으러 오신 그 무리가 있으셔서 여쭤보니까 저쪽에 폴라베어가 있다는 것 같아요. 멀리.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폴라 베어.
아, 진짜 너무 보고 싶어. 아, 나 아니야. 나는 아직 볼 수 있다고 생각 안 할래.
드디어 북극곰을 만나다니.
Came up to wander around in barrel.
Wait, is it is it over there?
These guys.
Are they?
Yeah, there they are.
Oh my
Vibrated
baby.
They
하, 삼 일 동안 지금 북극곰 찾아다녔는데 여기 얼음 위에 있네요. 역시 저희는 계속 바다에 있다 그래가지고 그 shore를 계속 봤는데 저기 얼음 위에 엄마랑 새끼곰 두 마리가 있는 것 같아.
이제 저희 비행기 타고 이제 돌아갈 시간이 돼서 이제 아쉽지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도 한 번, 한 번 왔는데 또 오고 싶은 곳이에요.
음.
뭔가 다른 시기에 이제 정말 다음에는 바다가 얼어 있을 때 와서 너무 <laughs> 보고 싶고.
바다에 얼은 얼은 얼음 위에서 쉬고 있는 북극곰 보러 와야지.
아, 진짜 여기는 정말 다른 세상입니다. 공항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